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힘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욥기 삼십일 장 삼십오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아멘. 자, 욥의 최종 변론입니다. 이십구 장에서 욥은 예전에 하나님과 누렸던 아름답고 친밀한 관계를 회상하며 그 시절을 갈망했죠. 그러나 그런 아름다운 추억도 잠시 욥은 다시 끔찍한 현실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 장에서 욥은 하나님께서 그런 현실을 외면하시고 그에 대해 침묵하심에 대해서 탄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이제 삼십일 장은 마치 법정에서 최종 변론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판결이 내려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으면 해보라는 판사의 말에 마지막으로 하는 변론의 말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자신이 얼마나 깨끗한지 자신의 억울함을 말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덮고 숨겨서 위선자가 되고 마는지 알지 않습니까? 하지만 욥은 자신이 죄인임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런 죄가 있었을 때 하나님께 그때마다 나아갔고 제사를 드리며 용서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숨겨진 채로 남아있는 죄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욥은 이제 이러한 모든 일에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송사를 들어줄 정의로운 재판관이 있음을 확신하고 그 재판관이신 하나님께 고소장을 제출합니다. 여기 삼십일 장에서 계속해서 만일 뭐뭐 했다면 이렇게 이렇게 되기를 원하노라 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결론을 맺기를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욥이 진술서를 쓰고 거기에 서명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자신에게 뭔가 죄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든지 하나님께 고소장을 쓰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욥은 하나님께서 중보자가 되셔서 자신의 무죄를 증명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드러내신다면 숨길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덮어주시고 감싸주시기에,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기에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욥의 마지막 변론을 접하면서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인간이 이처럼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할 수 있을까?
그렇게 욥의 탄식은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억울하게도 고난을 겪으셨던, 죄가 없음에도 고난을 겪으셔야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도 온갖 비웃음과 조롱을 당하셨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 고난이 얼마나 심했던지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내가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울부짖지 않으셨습니까? 그 형벌의 고난이 생각보다 훨씬 더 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정말 나를 버리시는 것입니까? 그런 부르짖음, 그런 말씀이 아니었습니까? 욥의, 욥이 울부짖는 말은 바로 십자가에 있었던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욥의 부르짖음에서 예수님의 탄식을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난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더욱 담대히 십자가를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할 수 있다면 우리 주변에 욥처럼 고난 가운데 탄식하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우리 주변을 한 번쯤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탄식을 외면하지 말고 그들의 탄식에 조금이라도 귀 기울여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들의 지친 손을 붙잡아줄 용기와 힘을 주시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탄식하며 부르짖는 소리를 주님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욥의 탄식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 고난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 하나님, 우리의 귀를 열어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탄식하며 울부짖는 사람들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그 울부짖음을 조금이라도 귀 기울여주며 그들을 손잡아 줄 수 있는 하나님이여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지혜를 더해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